이번에는 버닝썬
음, 음,
하면 승리가 떠오르지만
음,
또 한 분 정준영, 뭐 최종훈 씨도 있고만 한데 정준영 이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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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앞으로 이제 향후가?
막 다큐 요번에 다큐 나와갖고 저도 그거 다 보고 했는데 어, 심각하더라고.
음, 음,
보니까 아 이런 사건이었구나, 이렇게 커졌 어, 컸었구나.
음,
다시 한번 이제 봤는데
음. 재기 안 돼?
아, 제 얘기 안 돼요? 일단 출소해갖고 지금 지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의 미래.
응, 안 돼. 음, 음. 음. 이게 내가 어 진짜 죄를 지었구나라는 느낌보다는 아, 내가 어떻게 얼굴 들고 사냐. 어디를 가도 편의점을 가도 슈퍼를 가도 나를 알아볼 텐데 못 살아. 그렇다고 밤에만 다닐 거야? 그것도 아니잖아. 그러면 우리나라가 아닌 곳에 나를 잘 뭐 못 알아본다던가 아니면은 그런 어떤 약간 성적인 범죄에 조금 관대한 나라들도 분명히 있거든. 그런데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다. 얼굴 들고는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돌멩이 맞을 거야.
아 그래요?
음.
반성은 하고 있을까 선생님?
사람이 변한다고 보셔? <laughs> 사람은 고쳐 쓰는 거 난 아니다라고 본다.
아 그래요?
음, 절대 안 고쳐져.
그럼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들다.
음, 음.
복귀는 아예
아, 꿈도 꾸지 마셔.
꿈도 꾸지 말고.
음, 음.
음, 뭐 재물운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뭐 어때요?
그냥 뭐 해외 나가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일 하셔야지. 내 손으로 조져놓은 건데 그걸 어떡해. 내 책임인데.
일단 끝났다.
응.